안녕하세요. 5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의 주제는 맹모삼천지교가 잘못된 이유입니다. 자, 맹모삼천지교는 이제 맹자의 어머니께서 여러 차례 맹자를 이제 이사시켜 가면서 이제 교육에 힘썼다라는 내용으로 현대 한국의 이제 주로 어머니들이 금과옥조처럼 받아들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뭐 목동이니 대치동이니 여러 그 교육으로 유명한, 사교육으로 유명한 동네로 이사를 가야 되고, 그래서 요새 또 화제가 되는 뭐 7세 고시니 이런 거의 아동학대에 가까운 일들까지 이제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교육열이라는 명목으로. 그런데 이 맹모삼천지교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네 가지 정도가 있을 텐데, 첫 번째 이유는요. 맹모는 중국분이라는 얘기죠. 맹자 어머니도 맹자도 중국분입니다. 그래서 이 문화는 중국 문화에서 나온 얘기고, 중국의 어떤 그 문화적 배경이라든지 부모 자녀 관계에서는 이런 식의 교육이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한국은 중국과는 문화가 다르고요. 부모 자녀 관계도 다르고, 양육 방식, 교육에 대한 생각, 교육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이런 그 가치관 자체가 굉장히 다른 토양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뭐 무비판적으로 이렇게 중국식의 그리고 이제 고대 중국식의 교육 방식이 현대에 과연 얼만큼 효력이 있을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자, 한국에서 어머니들이 교육에 힘쓰시는 이유는 과거에 이제 여성들이 한국에서 사회적인 인정을 받기 위한 방법이 이제 자녀의 교육이었던 부분이 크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여성들의 사회 진출도 일반화가 된 현대에서 어머니들이 이렇게 지나치게 자녀의 교육에 올인을 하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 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녀들한테 또 어떤 영향을 줄지도. 자, 이 어머니들이 교육에 올인한다는 점은 이제 두 번째 이유, 아버지의 소외를 가지고 오는데요. 아버지는 자녀의 교육에, 특히 어떤 연령까지의 자녀의 교육에는 반드시 필요한 존재입니다. 자, 근데 이제 최근에 뭐 이 교육계에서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아이가 성공하려면 어머니의 열정, 그리고 아버지의 무관심, 그리고 조부모의 돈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아무것도 해당이 되지 않는데, 어쨌든 부모가 다 자녀의 교육에 힘써야 됩니다. 이 교육은 반드시 뭐 좋은 학원 보내고 사교육 시켜가지고 좋은 대학 보내고 좋은 직업을 갖게 만드는 게 아닌 것이죠. 아이의 인성, 인품, 인격을 만들어내고 사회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이로 키워내는 것이 교육의 기본적인 목적이고, 거기에는 반드시 아버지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맹모삼천지교식의 이 가치관에는 아버지의 설 자리를 고려하고 있지 않다. 이게 두 번째 큰 문제가 되겠고요. 세 번째는 연령에 맞는 교육 단계라는 것이죠.
자, 피아제의 이 발달 단계, 인지 발달 단계를 보시면 모든 아이들은 그 연령에 맞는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 능력에 맞게 새로운 내용들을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런 맹모 삼천의 이런 열정으로, 부모님의 열정으로 교육을 받는 아이들은 뭐 7세, 7살에 막 이제 프리토킹을 한다든지 5학년, 뭐 6학년 전에 고등학교 과정을 다 뗀다든지 이런 굉장히 자기의 인지적인 단계에 맞지 않는 내용들을 거의 강제적으로 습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것이 아이들의 이제 그 자기의 뭐 정서, 인격, 그리고 기본적인 사회성 형성에 전혀 어떤 도움도 되지 않으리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발달을 봤을 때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 지금 상황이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내 아이가 맹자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 많은 부모님들이 이제 초반에 아이들이 막 어떤 그 새로운 걸 학습할 때, 우리 애가 천재가 아닐까 이런 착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부모님들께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면 내가 천재가 아닙니다. 일단 내가 천재가 아닌데 내 아이가 천재로 태어날 확률은 굉장히 0에 수렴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막 말을 배우고 새로운 것을 배워가면서 이 아이가 우리 아이가 굉장히 막 똑똑해 보이고 반짝반짝하는 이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 그것은 부모님의 착각입니다. 자, 그 창의성은 아이가 이 세상의 어떤 지식으로 내가 아는 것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유사 창의성이에요. 가짜 창의성입니다. 그걸 보고 내 아이가 천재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오류다.